2024학년도 3월 학력평가 15번, 사회문화 15번 문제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자료에 대한 분석으로 옳은 것이고요. 갑국, 을국의 사회보장제도는 우리나라 사회보장제도와 동일하다. A와 B는 모두 금전적 지원을 원칙으로 하고요. A는 사전적 예방 성격이 강한 제도, B는 사후적 처방 성격이 강한 제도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A와 B가 모두 금전적 성격이 강한 제도라고 했기 때문에 A와 B는 사회보험이나 혹은 공공부조 중에 하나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왜냐하면 또 하나의 사회보장제도인 사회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비금전적 지원을 원칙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회서비스를 제외한 A와 B는 사회보험 아니면 공공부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A가 사전 예방적 성격이 강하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사전 예방적 성격이 강한 사회보장제도는 바로 사회보험이 되겠고요. B는 사후 처방적 성격이 강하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사후 처방적 성격이 강한 B가 바로 공공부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표는 갑국과 을국의 전체 인구 중 A와 B의 수급자 비율을 나타낸 것인데 여기서 또 힌트가 나왔죠. 전체 인구는 갑국이 을국의 2배이다. 그런데 문제는 갑국과 을국의 전체 인구를 우리는 몰라요. 그러니 그냥 어느 정도 예시를 들 수밖에 없는데 갑국이 을국의 2배라 했으니까 우리 숫자 계산할 때 가장 만만한 숫자가 100명이 되겠죠. 왜냐하면 비율을 계산할 때는 곱하기 100을 주로 해주니까 100을 그냥 예시로 드는 게 가장 편할 겁니다. 그럼 을국을 100명으로 두면 갑국은 200명이 되겠죠. 갑국을 100명으로 둬도 되긴 하는데 이러면 을국이 50이 돼서 계산할 때 숫자가 좀 더럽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을국을 100으로 두는 게 좋을 겁니다. 그럼 전체 인구를 이렇게 이제 우리가 가정을 한 거죠. 이 상태에서 이제 갑국의 A, 즉 사회보험의 수급자가 갑국 인구의 5%라는 겁니다. 그럼 전체 인구가 200명이라 했으니까 200명의 5%면 결국 사회보험의 혜택을 받는 사람은 10명이 되겠네요. 그 다음 을국은 전체 인구의 10%, 즉 100명의 10%니까 을국의 사회보험 혜택을 받는 사람도 10명. 그 다음 B, 공공부조의 수급자를 보면 갑국의 전체 인구의 7%입니다. 그럼 전체 인구가 200명이라고 우리가 가정을 했으니까 공공부조 혜택을 받는 사람은 14명이 되겠고요. 을국은 6%니까 6명이 되겠죠. 이거와 똑같은 방법으로 A와 B의 중복수급자, 즉 사회보험도 받으면서 공공부조의 혜택도 받는 사람을 우리가 계산을 해보자면 갑국은 6명, 을국은 4명 이렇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문제를 풀어도 되는데 우리 조금 더 이제 눈에 보이기 쉽게 직관적으로 벤 다이어그램 형태로 우리가 나타내 볼게요. 이렇게 아마 나타내는 것이 여러분 선지를 분석하는 데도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전체가 10명이 되어야 되고 중복 수급자가 6명이니까 사회보험의 혜택을 받는 사람은 4명이 되겠죠. 사회보험만 혜택을 받는 사람이 4명, 공공부조만 혜택을 받는 사람은 8명이 될 겁니다. 을국도 중복 수급자가 4명이니까 공공부조만 혜택을 받는 사람은 2명, 그래야 공공부조의 혜택을 받는 사람이 전체 6명이 되겠죠. 여기는 사회보험만 받는 사람이 6명이 될 것입니다. 그럼 이제 1번 선지부터 가도록 할게요. A는 공공부조에 해당하는 제도가 아니라 사회보험에 해당하는 제도가 되겠죠. B도 사회보험이 아니라 공공부조에 해당하는 제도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1번 틀렸고요. 2번 A와 B 중 하나 이상의 혜택을 받는 수급자의 수는, 그럼 결국 A와 B의 합집합을 물은 거잖아요. 그럼 다 더해주면 되죠. 갑국은 4명 더하기 6명 더하기 8명 해서 총 18명이 되겠고요. 을국은 6명 더하기 4명 더하기 2명 해서 12명. 따라서 18명은 12명의 1.5배이다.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15번 문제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국에서 강제가입 원칙이 적용되는 제도. 강제가입 원칙이 적용되는 제도는 사회보험에 해당이 되지요. 그럼 사회보험의 혜택만 받는 수급자 수는요. 갑국은 4명이고요. 4명이지요. 이것은 사회보험과 공공부조의 중복수급자 6명보다 많다? 적다라고 표현을 해줘야 되겠죠. 3번도 틀렸고요. 4번 을국에서 수혜자 비용 부담 원칙이 적용되는 제도의 수급자 수, 즉 수혜자 비용 부담 원칙이 적용되는 제도도 사회보험입니다. 그럼 사회보험의 수급자 수는 10명이죠. 혹시라도 이것을 착각해서 이 혜택, 사회보험만 받는 수급자 수로 생각을 하면 선지의 정답이 2번만 나오는 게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보험만 받는 사람을 물어본 것이 아니라 전체, 10명 전체를 물어본 것입니다. 이 10명은요, A와 B, 즉 사회보험과 공공부조의 중복수급자 수 4명의 1.5배가 아니라 2.5배가 되어야 되겠죠. 4번도 틀렸습니다. 5번, 갑국은 을국과 달리 상호부조의 원리를 바탕으로 한 제도. 도 마찬가지로 사회보험이 되겠죠. 사회보험의 수급자 수가 정부 재정의 비용을 전액 충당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 제도, 즉 공공부조의 수급자 수보다 많다. 일단 갑국부터 한번 볼게요.
갑국의 사회보험, 즉 A의 혜택을 받는 사람 10명이고요. 공공부조 B의 혜택을 받는 사람 14명이니까 오히려 공공부조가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을국하고 비교할 필요도 없이 갑국에서부터 틀린 거예요. 을국을 한번 보면요. 을국은 사회보험의 혜택을 받는 사람이 10명, 공공부조 혜택을 받는 사람이 6명으로 을국도 이 진술이 갑국만 틀린 게 아니라 을국도 틀렸네요. 만약에 이게 뒤에가 많다가 아니라 적다가 되어버리면 요게 맞는 진술이 될 수가 있는데 많다라고 표현이 되었기 때문에 5번도 틀렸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되도록 되겠습니다.